내 마음에 말씀이 있어요. 안녕.
애들이 너무 좋아해서 너무 좋았어요.
또 이렇게 세팅한 거 보니까 너무 고생들 많으셨고 우리 아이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좀 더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준비해주신 모든 교사님들 너무 감사드리고
인형이 더 좋단 말이야. 삐졌다.
자, 이제 그만 보자.
영상! 영상 볼 거야! 아! 영상!
나는 장난감이 하나님보다 좋아. 아이들이 이게 진짜 밑거름이 되고 씨앗이 되어서 인생을 살아가는데 진짜 기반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
와서 애들 놀게 해주려고 했는데 저희가 더 즐겁게 놀다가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 이런 자리 만들어주셔서 감사하시고요. 앞으로도 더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은 형제들과 자매들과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난 여름 성경학교 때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번 겨울 성경학교도 아이들과 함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어, 역시나 기대했던 것보다도 더 좋은 프로그램이 많았고요. 운동회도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더욱 좋았고, 특히 말씀 보물 지도는 그 첫째가 이제 한글을 조금씩 읽어가고 알아가는데 말씀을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그것에 대해서 배울 수 있어서 더욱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애써주신 선생님들과 더세움 가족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즐거웠습니다. 더세움스러운 겨울 성경학교였던 것 같고, 준비하시는 정성 어린 손길 하나하나, 디테일스러운 부분, 포장 하나하나 정말 어, 더세움 가족으로 있는 것이 너무나 즐거운 그런 성경학교였습니다.
교회라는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 이렇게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함께 말씀도 듣고 또 재밌는 놀이도 하게 되어서 너무 아이한테 좋을 것 같고요. 수고해주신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
내 마음에 말씀이 있어요. 안녕.